십 분밖에 안
보자. 유리수의 곱셈이에요. 곱셈은 오히려 덧셈 뺄셈보다는 쉽습니다. 근데 진단평가는 덧셈 뺄셈만 냈습니다.
어, 어,
와우. 나이스.
그래서 덧셈 뺄셈이 더한 거야. 그리고 덧셈 뺄셈이 더 어려워. 봐.
더 쉬운데?
곱셈은 간단해. 잘 봐. 곱셈은 왜 간단하냐? 잘 봐요. 그냥 곱하면 돼. 봐. 이, 삼은 육. 그치?
네,
이, 삼은 육.
네, 네,
그치? 너무 쉬워. 근데 문제는 부호야. 마이너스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봐야 돼. 봐봐. 마이너스 개수가 없지?
네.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개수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면 플러스.
두 플러스.
아,
한 개.
마이너스가 한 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세 개면
그, 플러, 마이너스가 맞지.
마이너스 하나라도 있으면 아, 마이너스가 하나라도 있으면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홀수냐 짝수냐.
마이너스 삼 제곱.
아,
생각을 해봐. 봐봐. 마이너스가 두 개면 플러스가 되잖아.
네.
아, 어,
마이너스가 하나니까 마이너스가 되지. 세 개가 되면은 마이너스가 결국 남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홀수개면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는 사, 사, 이, 팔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만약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면은 부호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플러스가 되고 네 개면 플러스지?
플러스.
네.
짝수는 플러스야. 이, 이는 사, 사, 이, 팔, 팔, 이, 십육 이렇게 되지. 이, 사, 팔 쓰면 안 돼요. 더하기 아니고 곱하기야. 알겠니? 이거 방법 알겠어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 볼게요.
영어.
아, 여기는 이거예요. 교환 결합은 뭐냐면 너네 이, 삼은 육이랑 삼, 이, 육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이런 게 교환 법칙이에요.
아하,
교환해도 상관없다 이거야.
교환의 칠.
그렇군요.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다. 결합은 이거예요. 이, 삼, 오. 이, 삼은 육, 삼, 오, 십오랑 삼, 오, 십오 곱하기 이랑 똑같다 이 뜻이야. 자리는 그대로 있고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는 거야. 결합은. 알겠니? 그리고 이해됐어요?
알 것, 알 것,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사, 삼, 십이, 삼십오, 오, 칠에 삼십오.
십이, 그리고
그 아래 삼 번 이 점 육, 삼 번 이 점 육, 사 번 십이,
오 번,
오 번 뭐야?
어, 어, 삼.
에이.
아.
십오 곱하기 육이 뭐야?
구.
구십이잖아. 구십에서 앞으로 두 칸. 영 점 구.
구. 아. 아, 소수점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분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사, 일은 사, 사, 이, 팔. 약분하고 이분의 삼.
이거는
그치? 그냥 약분하면 돼요.
어,
다음 칠 번. 육, 팔에 사십팔.
사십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팔. 어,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사십팔만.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이해돼요? 요거? 마이너스가 하나면. 그 다음에 얘는 부호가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사 점 사.
샤프 C 있어. C 있어? C? 십일? 그럼 몇 점인데?
됐니? 그 다음 십 번 가겠습니다.
영 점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다 달았어.
사?
사, 마이너스 사. 그 다음
빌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삼분의 팔.
어, 어, 마이너스.
선생님, 저 이거 샤프 쓰다가 샤프, 샤프 세 개 다 달았는데 연필 좀 빌려주실 수 있어요?
음, 그래요.
저 누나 있을걸? 누나 영 점 오 있지 않아?
나?
응.
아, 샤프 십? 있는데.
썼나요?
근데 이미 있어, 괜찮아.
좀 적으세요.
적었어.
적었나요?
네.
그 다음 십삼 번 가겠습니다. 영. 영을 곱하면 영이잖아. 영. 십사 번도 영.
잠깐만.
그 다음 십오 번 갈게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래. 그러면 잘 보자. 그럼 얘를 분수로 나타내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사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 얘는 십분의 칠 곱하기 부호는 플러스 육분의 일. 부호만 조심하면 돼요. 팔분의 십오 곱하기 십분의 십이. 부호는, 부호는 뭐가 돼요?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오, 삼십오, 오, 이십, 사, 이, 팔, 사, 삼십일. 마이너스 사분의 구.
안 어렵지? 곱셈은?
아마도.
음, 근데 곱셈은 진단 안 냈어요. 오늘 덧셈 뺄셈이에요.
왜요? 그 쌤이
오늘은. 그 다음 우선 덧셈 뺄셈이 완벽히 되고 나서 섞을 거예요. 이제 혼합 계산으로.
재밌겠다.
가나에 이용된 곱셈의 계산 법칙을 쓰시오 그랬었어요. 자리 바뀌었죠? 그럼 뭐죠?
어, 그, 교환.
교환 법칙.
아하.
곱셈의 교환 법칙. 그래서 교환이 됐죠. 이렇게 교환. 교환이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요. 어디서부터? 여기부터. 중괄호가 들어갔죠? 곱셈의 결합 법칙. 그럼 둘이 곱해요. 이, 오, 십. 부호는 플러스. 마마 만나면 플러스. 곱하면, 마, 곱하면 뭐예요? 팔십. 이렇게 칸이 좁아.
불안하네.
팔십.
됐다.
적었나요?
네.
다음 십구 번.
영,
얘도 뭐예요? 교환 법칙, 결합 법칙 그대로 쓰고, 그 다음 크로스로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부호만 조심하면 괜찮아요. 이해되니? 응? 됐어요? 그 다음 이십 번. 봐, 얘도 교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얘를 곱하래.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가 되죠. 약분해서. 삼분의 팔 그대로 쓰고. 그럼 마마 플러스가 되고 약분되는 거 없으니까 삼분의 십육. 했어요?
그 대분수를 바, 바, 안 바꿔?
안 바꿔요.
아니 그 대분수를 안 바꿔서 틀린 건가?
아, 그렇다고? 아, 글씨를 못 알아보는 건 아니고 비어져 있거나.
그런가요? 아 그런 거 같아요. 왠지 빈칸이 안.
그 다음 계산 법칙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그냥 다 곱하면 되잖아요.
곱하면 되는 건데,
부호만.
어, 이렇게 먼저 곱하면 돼.
마이너스.
그냥 한 번에 곱할게, 선생님은.
마이너스.
얘네 둘 먼저 곱해. 사십 곱하기 마이너스 십칠. 사십. 이해돼요? 이거 먼저 곱할게. 막 곱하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일 점 삼. 왜 이거 먼저 곱했냐면은 여기 이렇게 계산하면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이거 먼저 했어. 이해돼요?
네.
음. 곱하기는 순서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한 거야. 됐나요? 그 다음 이십삼 번. 한 번에 합니다. 삼 일은 삼, 삼, 이, 육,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오십구.
답은 팔. 마, 마 두 개니까 플러스가 되고 곱해서 팔. 여기도 오, 오 약분돼서 삼, 삼은 구인데 부호를 잘 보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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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알겠어요? 그 다음 이십오 번. 마이너스겠어 플러스겠어? 부호가 답이
어, 아, 플러스.
플러스겠죠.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지. 약분 들어갑니다. 삼, 일은 삼, 삼, 이, 육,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오분의 팔.
드디어 한 장 적었다.
다음 세 개 이상의 곱셈. 마찬가지 방금 한 거예요. 세 개 이상의 곱셈. 음수가 짝수냐 홀수냐 요거 지금 아까 설명을 했죠.
근데 그거 이
마이너스가 세 개냐 그럼 홀수개냐 혹은 짝수개냐 요걸로 하는 거예요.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얘네들을 곱해가지고 몇이에요? 마이너스가 한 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몇 개예요? 하나, 둘, 두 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세 개면 마이너스. 오, 팔, 사십에 사, 구, 삼백육십. 이해됐어요? 적으세요.
아래로 내려도 되니?
네.
응.
예.
자, 보자. 마이너스가 두 개면 마이너스가 두 개면 플러스 약분. 그 다음 선생님 얘는 어떻게 해요? 얘 분수로 고쳐서 풉니다. 이렇게 칠, 일은 칠, 칠, 사, 이십팔 되는 것도 일은 이, 이는 사, 그럼 삼분의 십이네. 삼분의 십을 쓰고 부호 잘 봐야지. 마이너스가 한 개.
마이너스 삼분의 십.
그 다음 그 아래 십분의 십이 쓰고 들어갑니다. 십 약분 일은 이, 이, 육, 십이, 육, 삼, 십팔인데 부호 잘 봐야 돼요. 마이너스가 네 개, 그러면 플러스 십팔, 그냥 십팔. 플러스 십팔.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요거는 제곱 거듭이라는 건데 이게 뭔 뜻이냐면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하세요. 마이너스 삼에다 삼을 곱하라는 게 아니고 세 번 곱하라는 거야.
세제곱.
세 번 곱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겠죠. 구로 안 쓰도록 조심합니다. 얘기했어요. 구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 여기는 십육 곱하기 사
육십사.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짝수잖아. 일 곱하기 일은 일. 또 일 곱하기 일은 일. 근데 마이너스가 네 개니까 플러스 다음 보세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세 번 곱한 다음에 잘 봐봐. 요렇게 세 번을 곱한 다음에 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세 번 곱하라는 거죠. 먼저. 그치? 그럼 뭐가 돼요? 선생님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에다가 육을 곱해.
이백십육까지 나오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그런 다음에 그럼 답이 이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안 돼.
마이너스
나, 마이너스 잘 봐야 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세 번 곱하라는 거야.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세 번 곱해가지고 그 앞에 마이너스 배를 해주니까 답이 이백십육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도 플러스 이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오를 세 번 곱하래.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 그럼 뭐야?
네.
마이너스 오를 세 번 곱했어.
마이너스 백이십오.
그렇죠. 마이너스 백이십오. 그러면 곱하면 마이너스 이백오십. 그럼 얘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세 번 곱하세요. 마이너스 사를 두 번 곱하세요. 이 뜻이야. 됐니? 그러면 이, 이는 사. 그러면 이가 되지. 부호는 플러스가 되죠. 마마해서 플러스.
아니, 잠깐만.
아, 그렇지.
됐니?
저 하나도 그렇게
그 다음 덧셈에 대한 곱셈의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이야. 분배 법칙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잘 봐. 분배야, 분배.
네.
이거 중요해요. 여기 분배 법칙 잘 보세요.
이거 왜 조심? 조심.
잘 봐봐. 이거는 마이너스 삼도 두 번 곱하고 마이너스 삼을 사, 마이너스 삼에다가 사도 곱하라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음, 봐봐. 이 곱하기 이거 잘 봐봐. 이도 삼십 번 곱하고 이도 이 번 곱하라는 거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거 다시 쓰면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 더하기 이 곱하기 이로 썼잖아, 우리 초등학교 때. 그것처럼 얘도 여기도 두 번 곱하고 네 번 곱하라는 거야. 알겠니? 이런 거를 분배 법칙이라 그래요. 분배 법칙. 분배했잖아. 이렇게.
분배했다 그 뜻이야. 동그라미 네모 더하기, 동그라미 세모 둘이 더하세요 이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문제 알려줄게. 십칠을 백 번 곱하고 더하고 십칠을 두 번 또 곱하는 거야. 이제 분배가 되는 거야. 분배가. 분배 법칙. 그러면 십칠 곱하기 백 더하기 십칠 곱하기 이. 그럼 십칠 곱하기 백이니까 천칠백. 천칠백삼십사. 적으세요. 천칠백삼십사. 그 다음, 다음 마이너스 삼을 알아? 여기 가로 먼저 계산 가능한 거 선생님도 알아요. 근데 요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서 풀 거예요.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백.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은 십팔. 마이너스 오백팔십이. 바로 나오잖아, 이렇게. 이러면 더 쉽다고. 백구십사 곱하기 삼을 할 필요 없이. 얘도 통분해서 계산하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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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은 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은 육, 삼, 십팔 마이너스 십삼. 요거 잘 보세요. 요거 다시. 요거 중요한 거니까 다시 잘 봐. 잘 봐. 분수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오인 건 이해가 되지?
네.
그리고 삼십 곱하기 오분의 삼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약분 되지? 오, 일은 오, 오, 육에 삼십, 육, 삼, 십팔 이렇게 들어간 거야. 알겠니? 여기. 요거 분배 알겠어? 요렇게 곱해가지고 오, 이렇게 곱해가지고 약분해서 육, 삼, 십팔. 그래서 마이너스 십삼. 또 얘도 요렇게 곱해가지고 천팔백. 요렇게 곱해가지고 이십칠. 그래서 천팔백이십칠. 이게 분배야. 여기까지. 알겠어요? 그럼 그 아래 봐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 봐봐. 얘도 분배 법칙으로 풀겠어요. 선생님은. 원래 가로 안에 있는 거 더할 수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분배 법칙으로 풀어서 더 빠르고 더 쉽게 푸는 거야. 분배, 분배 이렇게 각각을 곱해서 더해주겠네요. 각각 곱하면은 마이너스 오, 얘들 곱하면 마이너스 오, 얘네들 곱하면 오, 일은 오, 오, 삼십오, 이, 삼, 육.
각각, 각각 곱한 거예요. 분배 법칙에서는 각각 곱해가지고 여기가 더하기가 있으니까 합을 써야겠지? 그치?
네.
음. 나눗셈 전에 끊을게. 힘들면. 여기 나눗셈 전에 끊어서 곱셈만 조금 뒤에 하다가 마저 나갈게요. 왜냐면 여기가 개념이 쫙 몰려있으니까 곱셈 이거 아직 거기 뒤에 쪽까지 나눗셈 전까지니까 곱셈 하고 나서 나눗셈 따로따로 할게. 똑같은 개념이긴 한데 따로따로 할게. 여기도 이렇게 마이너스 몇이에요? 예준이? 약분해볼까?
마이너스 구.
그렇죠. 팔 일은 팔, 팔, 삼, 이십사, 삼, 삼은 구가 되는 거죠. 또 분배 법칙으로 여기 하면은 그렇죠.
그냥 육. 사.
이렇게 계산하면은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오.
그래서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이거 부호 조심해야 돼. 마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여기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 그러면 이번에는 분배 법칙을 거꾸로 풀어보는 거네요. 공통인 게 뭐예요? 육이죠, 육.
네.
육을 뽑았어요. 이거 다시 이렇게 풀면 얘잖아. 얘잖아, 얘. 그치? 그래가지고 얘를 안에를 계산을 먼저 한 거야. 어? 선생님 계산하니까 육십이네요. 그래서 삼백육십 이렇게. 분배 법칙을 선생님 왜 써요? 왜 쓸까? 계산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분배 법칙을 쓴 거야. 잘 봐봐. 얘들아, 요거 곱해가지고 일일이 계산한 다음에 더해도 답은 나오겠지만 그거보다는 육을 빼고 더하면은 육십이니까 삼백육십 나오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치? 응, 더 빠른 방법으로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 다음 적었으면은 선생님이 사십오 번 요 오른쪽 라인까지 하고 나서 이제 문제풀이를 조금 해볼게요. 얘도 각각 계산해도 되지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뭐가 공통이에요? 오가 똑같죠?
오.
오 가로. 너네 곱하기 써야 되는 거야, 너네는. 칠십일 마이너스 오십사. 그럼 이 가로 안을 계산하면은 몇이에요?
십, 칠,
해가지고 오, 칠에 삼십오, 팔십오.
팔십.
바로 나오는 거지. 얘도 똑같은 육 점 삼을 빼고, 자, 곱하기를 안 쓰게, 이따가는 곱하기 나중에 안 쓰거든. 십삼 마이너스 삼. 어? 육십팔. 바로 나오네. 이런 거.
마이너스 삼 점 사, 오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그러면 얘는 십이 되잖아. 십이 되니까 답이 마이너스 삼십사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음.
이해됐어? 여기?
네.
음. 이렇게 분배 법칙을 쓰면 참 간단하잖아. 왜냐면 이걸 일일이 계산해봐. 이거 지저분해라. 그치? 그치? 근데 같은 거를 앞에다가 빼고 한 번에 계산하니까 아주 식이 간단해진다. 그치? 다음. 이제 세, 이제 네 문제 남았네요. 여기도 공통이 뭐죠? 구죠? 선생님 구가 공통이에요. 그쵸? 구가 공통이니까 구를 뺍니다. 구를 빼요. 그럼 남은 게 뭐예요? 선생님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칠이 남고, 이거, 이거 곱하기를 하긴 써야 되지. 너네는, 너네는 아직 곱하기를 쓰지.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삼이 남고, 그러면 구 곱하기 뭐야? 이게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칠십. 답은 마이너스 육백삼십. 그치? 저기 덧셈 뺄셈 할 수 있겠니? 마이너스 사십칠, 마이너스 이십삼은 마이너스 칠십. 여기는 뭐가 공통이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공통이다. 사분의 일이 공통이네. 그러면 이십오, 이십사 빼고 둘이 더하면은 사십팔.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그쵸? 그러면 이제 두 개의 여기 아래. 이거는 이제, 음, 내가 만들어 보는 거야. 아, 선생님 십구 곱하기 백삼 곱하면은 좀 지저분하잖아. 그래가지고 얘는 십구 곱하기 백 더하기 삼으로 바꾼 거야. 그래가지고 분배한 거지. 분배. 됐니? 분배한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얘네 둘 계산하면은 천구백. 얘 둘 계산하면은 오십칠. 그래서 천구백오십칠이 되는 거죠.
여기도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어, 따로 띄워놓은 거야. 음, 구십육 곱하기 아, 이렇게 할까? 얘를 십육 곱하기 구십육으로 바꾸고 십육 곱하기 백 빼기 사 이걸로 바꿀 수 있지. 십육은 그대로 있고 구십육만 백 빼기 사로 바꿨어. 그러면 분배 이렇게 계산하면은 천육백, 이렇게 계산하면은 육십사, 그러면 천오백삼십육. 여기까지 하고 뒤에 어디 풀어보냐면은 페이지 칠십이, 칠십삼. 칠십이, 칠십삼. 그건 배운대요. 칠십이, 칠십삼. 음, 배운대요. 칠십이, 칠십삼을 먼저 풀어보고 나서 오답을 해줄게요.